함께 찬양드림으로 십이월 십팔일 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육십육 장 다 감사드리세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다 감사드리세 온 마음을 주께 바쳐 그 섭리 놀라워 온 세상 기뻐하네. 예부터 주신 복 한없는 그 사랑 선물로 주시네. 이제와 영원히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함께 계셔 기쁨과 평화에 복 내려 주옵소서. 몸과 맘 병들 때 은혜로 지키사 이 세상 악에서 구하여 주소서. 감사와 찬송을 다 주께 드리어라. 저 높은 곳에서 다스리시는 주님, 영원한 하나님 다 경배하여라. 전에도 이제도 장래도 영원히. 아멘. 참으로 감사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쌀쌀한 날씨 가운데에서 지난 밤도 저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다가 이 아침에 새 생명의 호흡으로 주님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참으로 귀하고 복된 하루인 것을 고백하오니 우리에게 한 말씀 들려주시고 각자가 듣고 깨달은 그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사십 장 말씀입니다. 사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네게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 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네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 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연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눈을 뜨고 있을 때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욥이 그토록 기다렸던 하나님의 임재의 순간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 살펴보고 묵상했던 욥기의 전체 분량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놀라울 만큼 오랫동안 침묵해 오셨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욥과 그의 친구들의 말이 서로 주고받는 그 대화가 옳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침묵하신 것이 아니라고 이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말로 하나님의 뜻을 가리는 그런 대화가 시끄럽게 계속되는 동안 놀랍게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침묵해 오셨습니다. 그동안 욥은 고난 가운데 탄식하고 또 절규하는 자신의 간청에도 불구하고 한 말씀도 들려주시지 않고 침묵하시는 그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폭풍을 몰고 찾아오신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은 결코 욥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주도적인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임한 감당할 길이 없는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빛과 어둠, 네가 보는 눈과 비, 바람과 별과 구름을 누가 창조했는지, 어떻게 창조했는지 그것에 대해서 대답해보라, 이렇게 욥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어땠습니까? 욥은 단 한 말로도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계절과 날씨와 우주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압도적인 지혜와 권능 앞에 감히 한 말씀도 대답할 길이 없었던 겁니다. 비단 그것은 욥에게만 주어진 경험이 아닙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조금 다르지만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를 경험한 사람, 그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 한동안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아예 말을 잃어버렸던 사람이 있습니다. 대림절에 기억해야 할 인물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입니다. 그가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 때 하나님의 천사였던 가브리엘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임신할 것이다, 이 사실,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죠. 그러나 제사장이었던 사가랴는 이미 나이가 많아서 늙은 부부가 어떻게 아이를 가질 수 있겠는가라는 지극히 인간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에 갇혀버립니다. 그래서 아이를 갖게 될 것이라는 가브리엘의 그 천사의 말을 믿지 못합니다.
제사장이었고 또 하나님 앞에서 성소의 직무를 다할 만큼 거룩하고 신앙심이 깊은 믿음의 명문 가문의 사람이었지만 인간의 이성과 경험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지는 못했던 겁니다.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시간상 다 읽지는 못하지만 누가복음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사가랴는 한동안 말을 못하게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들이 태어났죠. 그때야 사가랴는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아들의 이름을 그들의 관습을 따라 짓지 않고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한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러자 비로소 그의 혀가 풀리고 다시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말을 많이 해야 하는 사람은 사가랴의 교훈을 이 대림절 기간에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변론 앞에서 그 어떤 말로도 항변할 수 없었던 욥이 주는 교훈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들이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의 응답과 결과인지 아니면 유한한 인간의 자기 지식과 경험의 한계 안에서 거룩하게 포장해서 내뱉는 이기적인 독백이나 독설이 아닌지 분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욥은 참으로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아멘. 아주 짧은 구절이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의 스승이 되셔서 욥에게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서 먼저 무엇을 깨우쳐 주셨습니까? 우리가 오늘 살펴보지 않았지만 앞선 말씀을 보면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자, 너희가 욥을 포함해서 너희가 나의 뜻을 거스르는 자다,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욥과 친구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깨우쳐 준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 알, 알고 있듯이 욥과 친구들이 신앙이 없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죠. 나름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해석하고 또 하나님의 뜻도 분별할 줄 아는 저마다의 신앙과 믿음의 경륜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유한한 인간의 지식과 경험과 그 지혜의 감옥에 스스로를 가뒀을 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제한하고 거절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인간들의 약함과 또 어떤 면에서는 악함을 깨달았던 송명희 시인이 이렇게 노래한 바 있습니다. 우리의 어두운 눈이 그를 미워했고 우리의 캄캄한 마음이 그를 몰랐으며 우리의 무지한 채찍질로 그를 내리쳤고 우리의 악독한 혀가 그를 정죄했으며 우리의 폭력의 손길이 그 몸 멍들게 때렸으며 살인자의 본받아 우리는 그를 찔렀소. 우리는 그를 죽였지만 그는 살아나셨고 우리의 악함을 벗기셨소. 누구에 대한 찬양이고 누구에 대한 고백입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한 고백입니다. 인간들은 이렇게 악하고 약한데 욥과 그의 친구들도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도 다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무지하고 약하며 악한 사람들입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기에 부끄러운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와 같은 사실을 인정한다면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욥의 겸손을 닮아가는 대림절 셋째 주간의 복된 월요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또 한 번 또 다시 욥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아주 친절하게 타이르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에 탄복하게 됩니다. 누구보다 욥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엎드러지고 낮아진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아멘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본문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다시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너는 대답하지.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욥의 모습에서 무엇을 발견하십니까? 아무쪼록 어리석은 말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공의로우신 하나님과 다투는 말 많은 인생이 아니라 침묵과 겸손으로 때로는 자신의 입을 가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룩한 인생들이 되시기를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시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어떤 시련과 환난 속에서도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추운 날씨에 복무하는 군인들을 기억하면서 오늘은 다음 세대 자녀, 자녀들과 군인들을 위해서 특별히 좀 기도하시고, 일터의 노동자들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서 여전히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환우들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전도와 선교와 세계 평화를 위해서 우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욥에게 두 번째 나타나 또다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야 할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거룩함으로 포장하여 내뱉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주셔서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증언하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증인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시련과 크나큰 환난 속에서도 선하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통치를 의심치 않으며 어지럽고 떠드는 말로 하나님 세상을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때때로 침묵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깨닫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에 군복무하는 군인들, 일터의 노동자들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에 대한 기쁜 소식을 먼저 들었던 정말 광야의 목자들처럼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는 군인들과 일터의 노동자들이 누구보다 하나님의 평화와 평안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대림절 셋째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이 연약함 가운데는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 간절한 기대와 소원을 주님 알아주시고 애쓰고 수고하는 노력과 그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전도하며 선교하는 정말 그 모든 기도와 헌신과 수고를 주님께서 귀히 보시고 하나님 응답하셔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대림절 기간 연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범사에 감사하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공의로우신 하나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원망과 불평과 저주와 다툼의 말을 하기보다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언어로 서로를 격려하는 부드럽고 따뜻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대망하는 복된 대림절 셋째 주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 주님께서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되, 특별히 추운 날씨에 복무하는 군인들 또 일터의 노동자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